왕만한 육이구만. 숫자 오. 오. 너 오 쉽다고 그랬지? 오가 얼마나 어려운데. 오. 놀러와! 누가 거꾸로 쓰래? 다시 오 써봐. 엄마가 먼저 일자로 내리라고 그랬지. 일자 먼저 내리라고 그랬지.
그리고
그리고 동그라미. 그 육이야? 뭐야? 다시 해봐.
아니.
오 다시 써봐. 너 오 <laughs> 알았어, 다시 해봐. 알았어. 구 해봐. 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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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. 구 해봐, 구. 구 해봐.
어려워.
하나 해봐. 그냥 네가 하는 대로 해봐. 구. 뭘 한숨을 쉬. 그게 뭐야? 이게 뭐야?
국이야.
국이야, 구야?
국.
이게 뭐야? 칠도 아니고. 빨리 제대로 써봐. 한 번만 더 써봐. 하나.
엄마, 한 번만 쓰는 거야.
어. 어, 구. 어? 그쪽 아닌데, 구는. 다시 해봐.
그리고
우와! 됐어! 너 그 다음 오 다시 써봐. <laughs> 오 다시 써봐. 빨리! 오.
됐어.
음, 오 할 수 있어, 너는.
그리고
너 왜 자꾸 육 써?
아니.
<laughs> 알았어. 그럼 알았어, 알았어. 기분이다. 일 써봐, 일. 일, 이, 삼, 오, 사, 사, 사. 너 사 어떻게, 이사, 어머나! 사 다시 써봐. 뭔가 틀렸지? 어, 다시 써봐. 사. 어. 반대로 써야지.
그리고
그렇지. 오, 오, 오. 오 써봐, 이제. 오. 빨리 써봐, 빨리. 시간이 없어. 오. 오. 땡. 육, 육, 육. 빨리 써봐, 육. 오, 잘했어. 칠. 어.
오, 잘했어. 뭔가 좀 이상한데. 팔. 어, 팔 알지? 팔 되게 어려운 거. 쭉 내려. <laughs> 어, 그래. 잘했어. 구. 응. 아, 아까 구 썼으니까 패스. 십.
십.
응. 어, 잘해.